시간에는 부품 모델링을 해보죠. 어, 뭐냐면 얘죠. 그죠? 자, 요거 그림을 그리는데 일단은 현재 여기 육십이죠. 육십을 맞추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를 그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스케치 여기서 프론트에서 하죠. 그 다음에 어, 일단은 이거 선이 떠 있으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와서 일단은 육십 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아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거 이제 이렇게 됐겠죠? 뭐 안 맞으면 나중에 영, 수직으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맞춥니다. 자, 일단 보면은 어, 수직 아닌 얘는 수직으로 세우고요. 그 다음에 어, 마찬가지 여기 여기 맞추면 붙죠. 자, 그러면은 치수를 한번 볼까요? D 눌러놓고요. 보면은 여기가 어, 사십오, 육십오, 백, 백육십이죠. 사십오, 육십오, 백, 백육십. 자, 그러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돼요? 사십오의 반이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육십오의 반이죠. 그죠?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마도 오십일 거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, 팔십이었나요? 팔십. 그죠? 그래서 보면 팔십 맞죠? 그 다음에 십, 사십오, 육십. 자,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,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십오. 이렇게. 자, 까맣게 됐죠? 자, 이 상태에서 어, 우리가 revolve 쓸 거니까 여기서 revolve. 자, 일단은 프로파일은 얘죠. 그죠? 선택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축 이거죠. 자, 그래서 OK 하면은 이렇게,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볼게요. 생겼네요. 자, 그럼 이쪽 면에 그림을 이렇게 선택하고 스케치. 자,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인가 봤더니 어, 육십사죠. 육십사고 요게 십짜리 육십 도 했었죠. 육십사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슬롯을 합니다. 슬롯 중에 어떤 걸 할 거냐? 쓰리 포인트냐, 센터, 센터 포인트가 낫겠죠? Center point arc. 자, 그러면 클릭하고요.
뭐 이쯤에서 이렇게 한다 일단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어, 우리가 아까도 보면 넌 좀 바꾸면 되죠? 십이었나요? 이렇게 해서 자, 그러면은 확인해 볼까요? 요거 십은 맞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거리가 육십사죠? 자, 그럼 치수를 합니다. 여기가 몇이냐면 육십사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대칭해도 되고 수평 여기하고 얘하고 맞춥니다. 자, 그 다음에 각도를 재야 되는데 각도를 하기 위해서 선을 어, 여기까지 선을 하나 긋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거를 X라고 합니다. 자, 각도를 재볼까요? 여기 안 잡히죠? 선을 그려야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죠? 요거를 X로 놓고, 자, 각도를 재는데 아까 육십 도죠? 육십 도니까 여기 반니까 삼십 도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아, 여기 짧아진 건 뭐냐면 여기 값이 한번 짧아져? 여기가 R이 오죠. 그죠? 이런 모양으로 다 됐네요. 이렇게 해서 다 됐죠? 자, 얘를 여기서 피처, 여기서 해도 되죠? 자, circular pattern object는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네 개시죠? 자, center point는 여기고요. 자, pull로 하는데 세 개다. 됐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Q. 자, 하나, 둘, 셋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어디까지? To all. 여기까지죠. 이렇게 해서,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부품 모델 하는 거 여기까지 작업 마치.